안녕하세요, 권기진입니다. 이번 주제는 <clears throat> 우리 강아지가 뭐 놀아줄 때도 그러고, 내가 그냥 뭐 소파에 앉았다가 방으로 갈 때도 그러고, 얘가 갑자기 탁 열어갖고 왜 상체 쫙 붙이고, 아니면 완전히 딱 엎드렸는데 요, 요 발을 탁 여기 스프링처럼 튀어오르듯이 딱 엎드렸는데 저를 응시하고 있어요. 불 끄고 밤에 지나가다가 이렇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를 사냥하는 건가요? <laughs> 이런 분들 저를 사냥하는 건가요? 사냥행위 맞죠? 사냥 그 태세잖아요, 요거는. 근데 웃기는 게 있습니다. 사자고 뭐 호, 호랑이고 뭐 그 저 육식동물 대부분은 요런 행동하죠. 하이에나는 잘 안 하는데 하이에나 빼고 대부분 요런 행동을 합니다. 딱 돌진 준비를 하죠. 요거 태세 갖췄다 확. 근데 우리 강아지가 나를 사냥하는 걸까? 혹시나 얘가 깜빡하고 나를 그 다른 개나 동물을 잡듯이 이렇게 해서 확 덤빌 수도 있는가요? 무섭던데요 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밤에 한번 놀라고 난 다음에. <laughs> 근데 그거는 사냥행위인 거는 맞아요. 사냥행위. 근데 왜 하냐? 놀이행위입니다. 놀이, 놀이 자극을 원해서. 그래서 이 사냥행위는 아시겠지만 강아지 출산해서 이렇게 여러 마리 이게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릴 때 형제들끼리 이 행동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이렇게 딱 했다가 갑자기 확 뛰거나 딱 했다가 누가 오면 뺄라 이렇게 하는 거 많이 해요. 왜 하냐? 얘들이 살아나가는 방식이 그거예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얘들은 본성적으로 유아기 놀이에 그런 행위들이 다 포함됩니다. 잡기 놀이, 예? 다 잡기 놀이, 목덜미 물어보기, 꼬리 잡아보기, 뒤꿈치 물어보기, 항복해보기. 요렇게 딱 있다가 태세 갖췄다가 내 앞으로 뛰어가는 형제 확 잡아보기, 이런 게 이제 유아기 놀이 행위에 웜업 되죠. 성체들의 사, 살아가는 방식이 유아기 놀이에 다 포함되어 있단 말이죠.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리 강아지가 세퍼트인데요, 실내에서 기릅니다. 아니 마당에서 풀어 기르는데요, 이렇게 딱 이렇게 있는데 무서워요. 이거 저 갑자기 확 덤비면 안 돼. 안 덤벼요. 왜 하냐? 우리가 기르는 반려견들은 개 중에서도 접촉이 마-, 많으면 반려견이 되잖아요. 뭐 다 뭐 들판에 돌아다니는 개를 반려견이라고 부르는 건 아니고, 매일 저 우리 밭에 묶어놓는 개를 반려견 부르는 건 아니죠. 근데 개 중에서 반려견이라고 구분되는 뭐냐면 인간과 밀착적으로 살아가는 개가 반려견이죠. 그러면 반려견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 이유는 뭐냐? 사람과 접촉이 없는 애들은 사람을 상대로 이런 행동 안 해요. <laughs> 웃기는 이야기죠. 자기들끼리 이렇게 낮추고 하는 행동 안 해. 왜? 유아기 행동은 끝났어요. 그리고 사람을 상대로 사냥 행위를 하지 못합니다. 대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행위는 없는데 왜 우리가 매일 만지고 놀고 마당에 있건 집에 있건 만지고 놀고 관심을 많이 주는 개들은 나한테 이 행동을 하냐. 정상적인 어른으로 성장하지 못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유아기 행위가 끝나지 않습니다. 유아기 행위가 끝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어른이 돼야 되잖아요. <laughs> 어른이. 신체만 어른이 되면 점유력만 높아지죠. 근데 얘가 어떤 부분에서 어른이 되지 않았나? 어른한테 배운 적이 없어요. 어른이 가르쳐야 어른이 되는 거예요. 내 혼자 만약에 어디서 뚝 떨어져가 알에서 태어났어요. 내 혼자 살으면 내가 애인지 <laughs> 어른인지 몰라요. 반드시 사회적인 어른이 돼야 됩니다. 신체적인 어른이 아니고 어미한테 훈육을 반드시 받아야 되고, 사춘기 기간 동안에는 이제 힘 있는 어른들에 의해서 질서를 지키라는 이 또 훈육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걸 안 받았기 때문에 내, 나는 강아지 행동을 잘 멈추지 못해요. 왜? 웜업으로는 웜업은 끝나야 되고 이제 실제 사냥에 이게 사용돼야 되는데 사냥할 일은 없고, 나는 맨날 우리 나를 보는 가족들은 강아지처럼 나를 부추기잖아요. 이거 갖고 와봐, 땡겨라, 던져라. 강아지처럼 뛰고 빠르게 하라고 하는데 나는 어른이 아니고 할 수 있는 거는 맨날 유아기 행동, 어? 도망가면 잡아봐야 이걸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를 사냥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뛰어올 수도 있어요, 갑자기. 그래도 와가지고는 매달리거나 이러고 있습니다. 유아기 놀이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다 큰 어른들은 그러면 이런 놀이 안 합니까? 엎드려서 뛰는 거 안 합니까? 해요. 할 일 없을 때 합니다. 은근히 내에서 휴식을 오래 하고 오랫동안 누워있고 잡니다. 개과 동물들은. 그런데 이제 깨죠. 깨가 어슬렁거리죠. 어슬렁거리면 또 뭐 해야 돼요? 몸 풀어야 되잖아요. 어, 이거 우리도 좀 몸이 이거 필요하네. 이럴 때 누군가가 에이? 이러면 강아지들처럼 잡기 놀이 합니다. 근데 유아기 놀이처럼 오래 하지 않아요. 아주 빠르게 한둘이 하고, 아니면 옆에 있는 어? 나도 좀 몸 좀 풀어볼까요? 오다다다다다다 끝! 이래 됩니다. 아시겠죠?